Load it?
Yeah. Ready?
Oh shit.
Shoot.
Oh shoot. Oh shoot.
See? That's why it's very important, this one, because
Oh
지금 이곳은 플랜테이션 베이라고 하는 필리핀 세부 막탄섬에 위치한 리조트인데요. 몇 년 전만 해도 코로나 전에 이곳에 오면 한국 분들을 보기가 어려웠는데 요새는 조금씩 조금씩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전히 필리핀 local들이랑 일본 분들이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제이파크 같은 곳들은 완전 돗대기 시장이잖아요.
저는 허가를 받고 드론을 날렸는데 막탄섬은 공항 때문에 대부분 비행 금지 구역이고 리조트는 사유지라서 행정적인 절차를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중앙에 수영장들이 모여있고 주변을 객실이 둘러싸고 있어요. 저희는 일단 스쿠버 다이빙이 목적이어서 스쿠버 다이빙 먼저 하고 왔습니다.
호텔 내부에도 세븐 시스라고 스쿠버 다이빙이랑 수상 레저하는 리조트 그 가게가 있는데 거기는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스쿠버 다이빙 하루 세 번 정도 이제 건너편 섬에 그 뭐 힐루뚱안 국립공원 이런 데 갔다 오면 한 명당 이십삼만 원을 달라 그러더라고요. 너무 비싸서 여기 바로 앞에 걸어서 오 분 거리 정도에 오션 플레이어라고 어, 가격이 <laughs> 너무 많이 차이가 나가지고 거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 이 분 걸어온 것 같아요. 어, 오늘 여기서 다이빙 할 겁니다.
세부 앞바다 물속 풍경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이 물고기들은 giant trevally라고 힐루퉁안의 명물 같은 물고기들이고 수심 이에서 삼 미터 정도 얕은 수심에 서식하기 때문에 호핑 오시는 분들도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스쿠버 다이버들이 조류가 세서 바닥에 잠깐 앉아서 쉬고 있는데 저긴 모래밭이라서 괜찮아요. 산호에서는 저러면 안 됩니다.
문을 열고 일단 들어가면 네, 좀 연식이 좀 냄새가 나요. 그렇게 신축 호텔은 아니어서. 화장실, 아, 욕조가 조금 할 말이 없어지게 만드는 욕조이긴 한데 저는 오히려 깊이감이 있어서 좋긴 했어요. 네, 깊이감이 있어서 좋고, 기본적인 어메니티는 자체 브랜드네요. 음, 어메니티는 자체 브랜드예요. 뭐 이거에 대해서는 써보니까 그냥 웬만하면 별로 신경 안 쓰시는 남자분들도 그냥 기존에 쓰던 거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여기 샤워 부스에는 비누 하나 있고, 이 샤워기는 뭔가 멋스럽게 돼 있긴 한데 온도 조절이 기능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아무리 막 삼백육십 도를 계속 돌려도 온도 변화가 거의 없어요. 물이. 수돗물 먹지 말라고 이렇게 경고를 해놨고, 방을 세 명이 쓰고 있어가지고 이런 큰 침대 하나에 이제 매트리스 하나를 추가로 더 넣어줬어요. 그래서 일단은 겉에서 봤을 때는 이제 아주 깔끔하다. 밤에 처음 와가지고 핸드폰 충전하려고 여기 밑에 전원 이런 데다가 아, 손을 집어넣었다가 손에 거미줄이 잔뜩 달라붙어가지고 조금 식겁했거든요. 침대 밑에 이런 데 보면은 이런 거에 너무 민감하신 분들은 좀 피하는 게 좋긴 하겠다. 그리고 이제 이 플랜테이션 베이 객실들이 이제 워낙에 많기 때문에 그 다양해요. 객실이 다 엄청 다양하고 조금씩 다 다른데, 사람들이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발코니가 어떻게 돼 있냐. 바로 이제 수영장으로 이렇게 발코니 문을 열고 걸어서 나갈 수 있는 구조냐, 뭐 이런 거를 되게 많이들 따지시는데, 여기는 제 생각에는 저희가 제일 늦게 체크인해서 그런지 몰라도 최악인 것 같아요. 최악. 제일 안 좋은 객실. 여기서 이제 수영장으로 가려면 저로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야 되고 view도 안 좋고, 저기 건너편에 보면은 이제 바로 수영장으로 이어지는 사다리 구조로 되어 있는 저런 객실도 보이죠? 저런 데가 확실히 인기가 많고. 아, 그리고 이거는 이런 데까지 놀러와서 중요한 문제는 아닐 것 같긴 한데요. 제가 잠깐 티비 보려고 티비를 켰는데 소리가 안 들려서 소리가 작게 되어 있구나 하고 이제 음량을 키워보려고 했는데 이제 최대치더라고요. 이게 뭐 따로 스피커가 있는 게 아니고 기본 티비 음량으로 나오는 거라서 아마 다른 방도 다 비슷하지 않을까, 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티비를 이제 귀를 기울여서 가까이서 듣지 않으면 티비를 볼 수가 없어요.
룸서비스 메뉴 보면은 팔, 구천 원 정도 하는 fruit platter가 있는데 이거 과일 싹 다 망고로 달라고 하면 리조트 밖에 안 나가고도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술이 딱히 어? 먹을 만한 게 없는데? 저는 마티니를 시켰는데요. 어, 뭐 안전상의 이유겠죠? 음. 마티니이긴 한데 분위기가 맞습니까? 여기 한 바퀴 돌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한 바퀴 돌아볼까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곳이 게임룸, 그리고 gym, 피트니스 센터, 이렇게 당구장들도 있고 오락실들도 있고 탁구대도 있고 테이블 soccer도 있고 아무도 하고 있진 않습니다. 아, 헬스장 기계도 좋은 걸로 바꿨다. 좋은 기계들이 있네요. 자전거 빌려서 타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보이시는 것처럼 테니스 코트, 뭐 수영장, wall climbing, 양궁대, 암벽 하는 곳 옆에 보면은 실탄 사격장이 있는데 멀리서 보면은 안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자세히 가서 보면은 장사를 하고 있어요. Hello.
Hi.
What kind of guns you have?
Uh, we have this is our available ones.
A shotgun.
Yeah.
어,
This is our rate, by the way, and the number of bullets per set.
음, twenty bucks, twenty-five.
Yeah.
Shotgun.
Korean, right?
Yeah.
Please read very well.
어, 한국어로 이게.
Uh, room charge?
Yes.
Right after the shot, move outside.
오, 오, 오케이.
Okay? Okay. Yeah. Shoot when ready.
오.
That's really strong, right?
잘 쏴.
Headshot.
오케이.
Headshot.
Sit down. Ready?
그런데 이제 해변에 대해서는 너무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은 게, 여기가 private beach라서 여기 호텔 이용객들 말고 아무도 이용 안 하는 beach이긴 한데, 자, 보시는 것처럼 그 물 빠지면 이거 답이 없거든요. 어. 그리고 워낙에 조그매서. 근데 이제 스노클링 같은 거를 생각을 하신다면 저기 보이는 하얀 부표 끝까지 가면 저쪽에는 이제 산호들도 있고 물고기들도 꽤 있어요. 리조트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런 카트들이 쉴 새 없이 지나다녀요. 리조트가 너무 커서 이런 거 타고 이동해야 되는데, 여기가 호텔 내에 위치해 있는 리-, 그 스파고요. 이렇게 겉에서 볼 때는 되게 작아 보이는데 내부에 들어가서 보면은 엄청 크고 엄청 잘 해놨어요. 어,
So we have here our massage room.
음흠.
And we have steam room over there. Steam room.
음.
And this is our indoor hot jacuzzi pool.
And outdoor hot jacuzzi pool. Uh, this is the classic pool. It's a saltwater pool.
아, this is salt water?
Yes. And cascading waterfall.
마사지를 굳이 받지 않으셔도 하루 삼백 페소에 한화로 칠, 팔천 원이죠.
You can try the needle shower nook there. It will help massage your back and shoulders.
그러면 이 시설을 하루 종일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킬리만자로 카페라고 이제 조식 먹는 곳이고, 저기서 이십사 시간 룸서비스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뭐 새벽에 들어와서 배가 고프다 뭐 그런 거 걱정하실 필요 하나도 없어요. 조식 메뉴 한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egg steak. 자, 어쨌든 조식을 너무 기대하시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료수들도 이렇게 있고, 과일은 뭐 망고가 있었다고 하는데 제가 왔을 땐 이미 다 나가고 하나도 없었어요. 이렇게 빵도 있고, 어, 판데살도 보인다. 판데살. 샐러드 코너 아주 간소하게 있고. 자, 제가 찍고 가니까 망고를 세워, 채워 넣길래 그걸 보고 왔는데 사람들이 와서 훑고 가가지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 아휴.
식당들은 자세하게 찍지는 않았는데요. Italian, Asian, 미국식 diner, 그리고 이것저것 다 하는 킬리만자로, 조식 먹는 곳이죠. 등 여러 곳이 있는데 다들 단품 하나가 한 오백에서 육백 페소, 우리나라 돈으로 만 오천 원 정도 선이었고 엄청 고급진 곳들은 아니었지만 맛이 없었던 거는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리조트를 한 바퀴 도는 데는 매우 빠른 걸음으로 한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리뷰를 해본 적이 없어서 부족한 정보가 많을 수 있는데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에 알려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